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범양건영이죠. 네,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이 좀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좀 봅시다 일정이라든지 자 범양건영을 좀 봐요. 범양건영을 좀 보시면 자죠. 범양건영이라는 기억을 좀 보시면. 자, 뭐, 이제 뭐, 재무구볼건 없어요. 그쵸. 공시정, 이제 보시면, 단일 판매도 공급 해약이 해지가 됐죠. 이런 것들도 해지가 되어 있고, 자, 상장 폐지 기준이 해당된다. 그래서 이의 신청 기간은 언제까지다? 어, 4월 10일까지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쵸? 4월 10일까지. 쭉 보시면, 이제 감사 보고서 제출을 보니까, 자, 보시고요. 자, 의견 거절. 그쵸? 감사 의견은 의견 거절이야. 전년도에는 적정이었어. 그쵸? 어, 계속 기업의 존속 확실성 사유 해당 여부도 미해당해서 해당이 됐어. 어, 존속 불확실성 기재해부, 예전에 기재해부, 미기재했어요. 그쵸? 미해당. 요건 할 필요가 없죠. 자, 이렇게 나와있어요. 너무 많이 손실이 났어요. 그쵸? 의견 거절이 나오고, 해당. 그쵸? 미기재, 해당. 전체적으로 뭐, 그쵸. 의견을 거절받을 수 없는 이런 흐름이 나왔어. 그럼 이 회사의 홈페이지를 한번 가볼게요. 범양건영의 홈페이지를 한번 가봅시다. 범, 양, 건영. 참. 얘는, 아, 너무 안타깝죠. 그쵸. 대선 테마도 됐었고, 그쵸. 자, 보시면. 아무것도 없죠. 뭐, 얘네들이, 거 너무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그쵸? 어떻게 하겠다. 미안하다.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쵸? 파업이 차단돼서 그런가? 그러면 봅시다. 다시 해볼게요. 다시 범용 권형에 들어가 봅시다. 이런 것뿐이 안 나오잖아. 이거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거 없잖아. 그렇죠 보시면 자, 너무 홈페이지 자체가 뭐예요? 아무 이슈 없잖아요. 여기 사과문 하나 나오긴 했네. 3월 24일날. 보시면. 봅시다. 사과문. 존경하는 주주 및 이해자 여러분들께 먼저 근본... 외부 감사인의 감사 결과 의견 거절로 인한 매매 거래 정지 에 대해 저희 임직원 일동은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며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자, 근본 감사 의견은 최근 분양 시장 경색과 글로벌 공사 원가 상승에 따른 당사의 공사 미수금과 공사 미지급금의 증가로 인해 촉발된 외부 감사인의 계속 기업 가정에 대한 불확실성 평가에 기인합니다. 그래서. 어, 당사는 2025년 4월 10일 이내 한국소에소 이의신청을 접수하여 즉시, 어, 상장 폐지를 면할 수 있는 개선기간을 요구하겠다. 또한 회사 보유자들을 신속히 매각하여서 금융차익금과 공사 미지급금 등 부채를 선조치하겠다. 뭐 이렇게 나왔네요. 다행이네요. 근데, 보시면, 딸랑 요 밑에 나왔잖아. 그쵸? 크게 이렇게 나와야지. 팝업을 해서. 그쵸? 얘는, 이러한 부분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부터는 얘네들이 주주를 위해 할수 있는 일이 뭔가가 계속해서 공지가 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이 흐름 자체는 당연히 내야겠죠. 주주를 위해서 이 신청서를 내야겠지만 이이 이 신청이 낸 이후. 거래소에서 받아주느냐 못 받아주느냐도 굉장히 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 이후의 절차 범위 한거어 이의신청 이후의 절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어 편하게 문의 주세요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여러분들의 돈과 관련된 거잖아. 그렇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지금은 여러분 빨리 시장에 주도 주셔서 우리가 이 거래 정지됐을 때수익한번 냅시다. 그걸 관련해서 궁 궁금... 내가 지금부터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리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2024년 전반기에는 어떻어요? 2024년 전반기에는 어, 반도체 관련주 그렇죠? 1월에서 6월까지는 어, 반도체 관련들이 엄청나게 상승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어떤 종목 을사든 올랐는데 우리 2024년 후반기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첫 번째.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 종목이죠. 그죠. 고려하연 영풍정밀. 그쵸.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시장을 이끌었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뉴스에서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을 이끌었고요. 그 다음에는 테마가 소멸될 쯤 되니까 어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주들이, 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야, 자, 또 테마가 소멸될 만하니까 어때요? 여러분, 이번에는 오, 생각지도 않은 탄핵 이슈가 나오면서 정말로 대선 인맥주들이 엄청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뭘 사든 100% 이상은 올랐던 그런 시간이 왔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은 대선 인맥주를 사도 되는데 지금 매수해야 될건 뭐냐면 잘 보셔요. 어떠한 테마를 사야 되는지 보시면 자 먼저 우리가 2025년 2월 24일에 뭐냐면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 상법 개정한 극회법사 소위가 통과됐죠. 2025년 1월 24일보다 이제 주주의 권리가 굉장히 강화됐어요. 주주의 권리가 어 굉장히 강화됐어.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야 결산을 이제 공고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보면 이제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 이제 결산 실적이 나온 감사 보고서를 이렇게 날짜별로 제출을 하게 됐죠. 이제 내가 전기 감사 보고서 제출일 뭐 이렇게 나오죠. 제출 기한 이렇게 나오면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까 주주 권한이 강화됐어요. 그러면 이익이 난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주주 환원책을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면 주주 환원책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럼 배당 그다음에 무상증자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럼 보시면 무상증자는 주식을 우리가 무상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호재는 호재야 그런데 가끔씩 이렇게 1대5 무상증자가 나와요 자공구 음원도 그렇죠 1대5 스튜디오 미래도 3월달 21일 날 나왔잖아 그렇죠 미래산업도 1대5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한 주당 5주는 500%를 먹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을 사야 돼요 지금은 그쵸 그래서 기업이 안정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을 지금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말씀드릴 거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정기 주총일 날 이런 게다 결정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빨리 미리 사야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어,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1대1 무상증자가 대세였 지금은 아니에요. 1대5 때로는 1대10 또 무상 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1대 5 무상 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먼도 1대 5 무상 증자를 했습니다. 그 공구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1대 5 했고 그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차트를한 번씩 다 보여 드릴 건데 자, 모아 데이터도 그렇죠? 1대 5 무상 증자 했고요. 스티르라는 종목도 1대5 무상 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 음원 미래 산업 그렇죠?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 음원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 증자하고 얼마나 올랐어요? 1000% 올랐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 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1000%가 올랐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또 미래 산업이죠. 미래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600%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떠지긴 했지만 충분히 4, 500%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야그쵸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 정도도 400% 올랐죠? 1,000원짜리가 예, 7,000원까지 갔죠. 7배는 올랐네. 그렇죠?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무상증자? 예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모이스튜디오 미르예요. 그렇죠? 이 정도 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와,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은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엔 뭐다? 얘도 충분히 5,000원짜리가 어1 5 0 0 0까지 3배 이상은 갔단 말이에요. 그럼 뭐다? 우리는 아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1대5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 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어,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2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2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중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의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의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어 주주한테 주식으로 배정을 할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2800%예요. 유보율이 2800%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어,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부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7곱 주를 무상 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탑 10에 들어요. 탑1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어, 무상증자 공시가 뜬거 어떻게 돼? 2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어 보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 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만 남겨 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예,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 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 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